얘들아 안녕. 오늘은 교과서 이제 Lesson 1, A Spark in You에서 본문 페이지 17쪽 Can I Swim에 대해서 여러분이랑 같이 선생님이랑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본문에 있는 화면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색깔을 잠깐 설명을 할게요. 여기 보면 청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알다시피 해석입니다. 그리고 여기 파란색 단어로 된 거 있죠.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과의 어휘들, 중요한 어휘들입니다. British, work at 이런 단어들 파랗게 표시된 거 있죠. 특히 그래서 이런 단어들에 대한 뜻은 여기 해석에서 굵게 표시된 거, 요게 요 파란 단어들에 대한 뜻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빨간 단어는 이거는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법 사항들이니까 그런 걸 잘 생각을 하면서 선생님 수업을 들어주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파란색은 중요한 단어, 빨간색은 중요한 문법사항, 그리고 여기 해석이 다 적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보고 같이 내용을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17쪽 본문 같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장부터 Can I swim? 자, 해석은 적혀 있으니까 그렇지? 그 다음 2번 문장 Tom Michel is a British teacher. 자, 탐 미셸은 영국인 선생님이래. 그 다음에 3번 문장에서 In the 1970s, he worked at an English language boarding school in Argentina. 그래서 여기서 3번 문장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직독직해 하는 방법으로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In the 1970s, 70년대에 he worked, 그는 일을 했어. 어디서? At an English language boarding school in Argentina에서 이렇게 되어 있지. 그래서 직독직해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4번 문장. One day he visited a beach. 어느 날 he visited a beach. 그는 beach에 방문을 했어. And found a penguin. 그리고 펭귄 한 마리를 발견했어요. 근데 그 펭귄이 어때? Was injured and alone. Injured 하고 alone 하대. Injured는 뭐다? 그렇지. 상처 입은 거. 상처를 입고 혼자 있는 펭귄을 발견했다. 이 말이지. 그렇지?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 자, 봅시다. 해석이 잘려 있으니까 다음 페이지로 가서 자, 여기 같이 보면 자, 그는 One day 그는 beach 해변에 갔는데 펭귄 한 마리를 발견했어. 그런데 펭귄이 어떤 펭귄이야? 상처 입고 홀로 있는. 그래서 여기서 있는 이 that을 주격 관계 대명사 that이라고 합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 that. 그래서 왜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냐면 주격이라는 거는 주어를 얘기하는 거지. 주어. 주어의 역할을 하는 관계 대명사. 그걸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한다. 그래서 얘는 that부터 alone까지가 괄호가 이렇게 쳐 있지. 얘 전체가 어때? 앞에 있는 펭귄을 수식합니다. 가리킵니다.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왜 얘를 that을 주격이라고 얘기하느냐 하면 that 뒤에 있는 요 문장들을 잘 봐봐. Was injured and alone. 요것만 봤었을 때 선생님이 새카맣게 칠한 거. 여기 보면 was에 주어가 없지. 그래서 주어 역할을 누가 해? 그렇지. 이 that이 하지. 그래서 이 that을 주어 역할을 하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계 대명사 that 뒤에 문장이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다. 그래서 이 that을 주어 역할을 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고 이 that부터 alone까지 괄호쳐 있는 이 부분, 얘가 앞에 있는 a penguin을 수식한다. 그래서 이 펭귄을 선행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선행사를 수식하고 그래서 어떻게 돼? 상처 입고 alone 홀로 남겨진 펭귄을 수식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걸 주격관계 대명사라고 한다라는 거 방금 설명했습니다. 그 다음에 5번 문장에 보면 미셸은 decided 결심했어. 뭘 결심했어? To help the bird. 그 새를 도와주기로. 그래서 이제 해변에서 혼자 상처 입고 혼자 있는 펭귄을 발견했으니까 영어 선생님의 미셸이 새를 그 펭귄을 도와주기로 결심을 했다는 얘기지. He cleaned it. 여기서 he는 누구겠어? 그렇지. 미셸이지, 미셸. 그리고 it은 오케이. 펭귄이지, 그렇지? 그래서 미셸은 펭귄을 cleaned 하고 cleaned가 뭐지? 닦이고 그 다음에 fed 먹이고 그리고 even 심지어는 gave 주었대. 뭐 누구한테? 펭귄한테. 뭐를? name을 줬대. 그 얘기는 이름을 지어줬다는 얘기야. 이름. 그래서 이름이 뭐야? 주안 살바도. 주안 살바도라는 이름을 지어줬다 이 말이야. 펭귄의 이름이 이제 주안 살바도야. 그렇지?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주어 he가 있고 그 다음에 동사 1, 동사 1이 누구니? cleaned지. 그렇지. 닦이고 동사 2는 fed, 먹이고 그 다음 동사 3 Gave, 줬어. 이 동체가 뭐다? 동사가 병렬 쭉 연결돼 있다. 그래서 하나로 쭉 연결돼 있는 병렬 연결을 했다. 그래서 병렬 연결을 하는 거는 동사 1, 동사 2 쓰고 그 다음에 동사 3 마지막 쓰는 거 앞에다가 뭐를 쓰겠어? 그렇지. 위에서 보면 and를 썼지. 그렇지. And 동사 3. 그래서 얘가 병렬에서 얘가 마지막 끝을 나타낼 때 끝 병렬 연결의 마지막 단어 앞에는 and를 쓴다. 자, 그래서 닦이고 먹이고 이름까지 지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자, from that day on, 그날부터 계속해서, on은 계속이 말이야, 계속. 주안 살바도는 누구니? 펭귄이지. 펭귄이 lived on the terrace. 살았어. 어디에? 테라스에. 어느 테라스? Of his room. 그의 방에 있는. 여기서 his는 누구겠니? 그렇지. 미셸 선생님이지. 그리고 이 룸은 어떤 룸이야? In the school dormitory. 학교 기숙사에 있는. 그 다음에 the following is part of the story. 그리고 following 다음에 쭉 연결되어 나오는 것들은 이야기의 한 부분입니다. 이야기의 일부입니다. 근데 어떤 이야기야? 탐 미셸에 의해서 쓰여진, written, 쓰여진 이야기 by Tom Michel. 그 다음에 뭐에 대해서 쓰여졌어? About the penguin and a boy. 펭귄과 한 소녀에 대해서 쓰여졌다. 어디? 학교에 있는 소년. 자, 그래서 명사를 수식하는 방법이 얘들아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야? 명사 플러스 과거분사. 명사 플러스 과거분사. Written. Written은 과거분사지. Write, wrote, written 이렇게 되잖아. 그렇지? 그래서 과거분사. 그래서 일정 어구 앞과 뒤에 쉼표를 찍어서 문장 속에 얘를 삽입 끼워 넣었다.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이런 걸 끼워 넣었기 때문에 삽입어구라고 영어에서는 얘기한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수식하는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어요. 명사 있고 그 다음에 어때? 전치사 있고 그 다음에 또 명사. 그렇지? 이게 다 명사지. 그래서 이럴 때 전치사 더하기 명사 얘를 뭐라고 얘기한다? 전명구라고 얘기한다. 또는 전치사구라고 얘기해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한다. 그래서 여기는 뭐야?
About the penguin and a boy. 펭귄과 소년에 대한 스토리, 이야기지, 그렇지? 그 다음에 그 이야기는 어때? Written by Tom Michel. 탐 미셸에 의해서 쓰여진 이야기. 그래서 여기서 A랑 B는 전부 다 앞에 있는 스토리를 수식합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문장으로 가서 From the first day, 첫 번째 날부터, 어떤 첫 번째 날? I brought a penguin. 자, 여기서 I라는 건 이제 그 사람의 스토리를 어떻게 아까 탐 미셸이 썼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게 미셸이야. 탐 미셸이 brought a penguin. 펭귄을 데리고 왔어. 어디? To live, 살기 위해서. 어디서? 학교에서 살게 하기 위해서 데리고 왔는 그 첫날부터 한 학생이 in particular, 특히 원했대. 뭐를? To help his care. 그를 돌봐주는 것을 도와주기 원했대. 그렇지? 그래서 자, 여기서 보면 명사 더하기 when이 있습니다. 명사 더하기 when. 시간 명사, 여기서는 days, day, day. 시간 명사 day, time, year 이런 단어들이 있고 뒤에 관계부사가 오면 관계부사는 that을 쓴다. 여기서 그러니까 얘는 어때? When 대신에 that을 쓴 거야. That을. 왜? 앞에 있는 time이 일반 시간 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관계부사 that 뒤에 문장은 어때? 아까 앞에서 나왔던 우리 뭐지? 이거 있잖아, 이거. 이 문장에서는 이 that은 어때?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었지, 4번에. 그런데 지금 보면 9번 문장은 어때요? That 뒤에 있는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잘 갖추어진 완전한 문장이다. 완전한 문장. 그래서 여기 지금 보자. That 뒤에 여기서 보면 어때? I brought a penguin to live at school. 나는 펭귄을 데리고 와서 학교에서 살게 했다. 자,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다 있으니까 아까처럼 주어가 없지 않고 다 갖춰져 있는 완전한 문장이다. 그래서 이때 that은 뭐라 그래? 관계부사라고 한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번 10번 문장까지만 일단 한번 보자. 그래서 그 소년, 특히 도와주기로 했던 소년의 이름은 디에고 곤잘레스야. 그래서 디에고는 shy boy였대. 수줍음이 많은 소녀였는데 어때? Seemed, 보여지는, 어떻게 보여져? Be frightened, 겁먹은 것처럼 보여지는 shy boy였대.
어디서? Of his own shadow. 그의 자신의 shadow, 그림자에조차도 겁먹는. Be frightened of 하면 뭐뭐에 겁먹는다 이 말이야. 그렇지? 그만큼 수줍음이 많은 소년이었다. 자, 요번에 여기 할 때 어때? 요번에는 who. Who가 뭐예요? 주격관계 대명사다. 아까 주격관계 대명사 that 4번 문장에 그거랑 똑같지? 그래서 앞에 있는 boy를 가리킨다. 수식하고 관계대명사 who 뒤에 있는 문장은 어떻게 써? 완전하겠어? 불완전하겠어? 불완전하겠지. 주격관계 대명사. 그래서 얘가 주어 역할을 하니까 주어가 없지. 그래서 seemed to be frightened of his own shadow는 어때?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자, 이번 첫 번째 디딤 영상은 여기 10번까지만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나머지 또 두 번째 디딤 영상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디딤 영상은 10번까지만 설명하겠습니다. 11번부터는 다음 시간에 설명하겠습니다.